진정시키고 재발이 되지 않는 상황으로 만들었을 때 이제 되는 건데, 저는 추측한데, 한데 그게 좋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부부싸움은 굉장히 많이 한 거로 제가 확인했거든요.
음.
이 박정희 대통령과 육영수 여사 사이에 부부싸움이 잦았습니다.
네, 네. 네.
특히 여자 문제로.
음.
이런 경우에 이제 그 자녀들의 심리 상태가 건강하지 않고 불안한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아주 건강하진 않았을 것이라 하고 예측을 했을 때 이제 전제로 놓고, 아니면 그게 괜찮다라고 봐- 보더라도 어떤 사건이 벌어지냐 하면 어머니가 돌아가신 사건이 벌어지는데 그 사건이 굉장히 예사롭지 않죠.
네. 음. 그렇죠.
그게 이제 세상에 대한 두려움, 그다음에 이제 인간에 대한 두려움 이런 거로 이제 어, 확대가 됐을 것 같은데, 이제 이때 치료를 했어야 됩니다.
네. 예.
제가 생각할 때. 그 트라우마가 보통 트라우마가 아닐 테니까 당연히 치료를 해줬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인식이 부족한 측면도 있었겠지만 또 저는 박정희 대통령이 딸을 정신적인 측면에서 학대한 케이스라고 봐요.
음. 네. 예. 곧, 곧바로 영부인 역할을 맡겼죠.
뭐냐면 그렇죠. 퍼스트 레이디 역할을 시켰다는 거죠.
그렇죠.
저는 그래서는 안 됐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퍼스트 레이디 역할을 공석으로 비우든 아니면 다른 사람을 시키든 하지, 딸을 그 자리에, 어머니를 잃자마자 지금 어린 딸을 그 자리에 내세운 것은 이 상처의 치유에 굉장히 좋지 않은 영향을 미쳤을 것이다.
음, 치료받아야 되는데 오히려 학대했다.
그렇죠. 저는 심한 경우에 그렇게 봐야 된다는 거죠.
어, 예, 예.
그런 짓을 하면 안 됐었다, 사실은. 아, 딸을 정말 사랑했다면.
음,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의 아버지하고 관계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제가 연구한 바에 의하면.
그래요?
그 뭐 어머니 저격 사건 자체를 제외하더라도 아버지가 난폭한 편이고 여성 편력도 심하고 뭐 등등 이제 이렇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그렇게 아버지 쪽에 밀착된 딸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 네.
어머니 쪽이지.
음, 음,
근데 이 상태에서 어머니가 이렇, 를 잃었기 때문에 굉장히 두려움이 컸을 거예요.
예.
고독감도 컸을 거고, 세상에 홀로 남겨졌다는 느낌.
음,
그리고 세상이 매우 무섭다. 내가 정말 이제 어디를 나가서 어디를 돌아다닐 수 있을까 마음대로 뭐 이런 생각까지 했을 텐데, 이때 이거를 절묘하게 이용한 사람이 최태민인 거죠.
네. 음,
이제 최태민은 희대의 사기꾼이라고 봐야 되겠는데요.
음.
이 아마 박근혜가 어떤 때 취약한가를 <laughs> 예상을 했겠죠. 사기를 워낙 잘 치니까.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는 아무튼 청와대에 편지를 보냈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습니다. 특히 어머니 얘기를 했죠.
그렇죠.
어, 어머니의 꿈에 나타났다.
자기 꿈에 나타났다.
예. 근데 박근혜 대통령 입장에서는 만나보고 싶었을 거예요. 그런 얘기를 했으면.
음, 음, 음.
이게 긴가민가 하더라도. 그래서 불러서 만났더니 뭐 일설에 의하면 뭐 어머니 빙의된 연기를 했다는 얘기도 있고.
그렇죠.
네, 이제 그렇다면 이 박근혜 대통령이 무섭지 않습니까? 혼자 남았다는 얘기.
세상이 다 무서운데
그 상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누군가 한 명 의존할 만한 대상이 있어야 되는 거죠.
아버지도 안 됐고, 어, 어허,
안 됐으니까 누구라도 있어야 되는데 그걸 최태민이 적절하게 그 타이밍에 나타나서 그걸 제공해 준 거죠.
네, 음,
그래서 이제 심리적 의존 관계가 저는 시작됐다고 보고요.
예,
그 패턴이 깨진 과정이 없었습니다. 그 이후에도.
음, 음, 음,
그 다음에 아버지가 또 돌아가신 것도 상당히 이것도 충격적이죠.
신복한테 총을 맞았으니까, 예.
그렇습니다. 가까운 사람. 그러니까 이게 주는 충격도 큽니다. 왜냐하면 모르는 사-, 그렇죠.
더, 더 불안해지겠군요.
누구를 믿겠습니까?
아무도 못 믿고, 어,
예, 아주 가까운 사람, 얼굴 보던 사람한테 죽었단 말이죠.
그렇죠.
그럼 인간에 대한 불신은 한층 심해지고, 이건 또 세상에 대한 불신으로 나타날 텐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상을 뭐 아주 무서워하는 심리를 가지게 될 수밖에 없는 두 번의 사건이 있었고, 그 사건을 해결하는 방식이 최태민한테 심리적으로 의존하는 것으로 굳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음흠. 네. 음, 네.
그래서 사십 년이거든요. 그럼 이거 바꿀 수 없죠, 이 패턴은.
네, 네. 변화가 불가능하다.
그렇죠. 한번 고착되면.
아하. 네.
인간관계에서의 어떤 패턴은 한번 고착되면 잘 안 바뀝니다. 근데 이게 이제 시간이 이미 사십 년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굉장히 길기 때문에 위험하다고 좀 봤던 거죠.
세상도 두렵고 믿을 사람 아무도 없는데 의지할 곳 한 곳이 딱 있다.
네. 그렇죠. 극소수였다는 거죠. 네.
그럼 거기에 그냥 전적으로 모든 걸 의존한다.
음. 그렇죠.
어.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 최태민이란 사람이 박근혜 대통령의 대인관계를 차단했다는 것도 문제입니다.
아하.
저는 이 점이 상당히 이제 사실 범죄시 돼야 될 사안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예, 예.
그 박지만하고 박근령이라는 그 두 분이 천구백구십 년대 초인가요? 하여튼 박, 노태우 대통령한테 예, 탄원서 내용 중에 그런 게 나오죠.
탄원서까지 썼다는 거죠.
박 최태민이 언니와의 접촉을 차단한다.
음, 음.
어, 그러니까 인적 교류를 차단하고 통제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어찌 보면 그래도 가장 가까울 수 있는 동생들인데 거기까지도 차단을 했으니까 이런 탄원서까지 나온 거 아니냐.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렇다면 최태민이라는 사람이 박근혜 대통령을 차라리 사회생활을 그냥 하도록 풀어줬으면 다니면서 뭐, 예, 예.
아하. 그렇죠. 다양한 경험을 하고 교 사람들을 만나보면 인식의 변화가 생길 수도 있는데,
그죠. 그렇죠. 어, 이 최태민이 이상하다는 생각도 할 수 있어요.
음흠.
그 정상적으로 학교도 잘 다니고 혼자서 시장도 다니고 친구들이랑 놀기도 하고 <laughs> 그랬으면 되는데 그게 아니고 최태민이라는 사람이 완전히 컨트롤했다는 거죠.
네. 음흠. 그 실제로 보면 그 박정희 대통령 시해 이후에 정치권에 입문하기 전까지는 상당히 은둔 비슷한 생활을 하지 않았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입문하고도 그랬습니다.
아, 그랬었죠.
예, 입문하고도 박근혜 대통령을 직접 다이렉트로 못 만납니다, 사람들이.
그렇죠. 예. 음, 음,
사람들이 주변에 항상 처리장, 인해장막이 있었고 허가 없이는 접근이 안 됩니다.
네. 음,
이거를요, 좀 심하게 얘기하면 좀 감금 아니냐. 사실상 최태민이 자기의 개인적 목적을 이용해서 교묘하게 사람을 오랫동안 이렇게 컨트롤하면서 한 거 아니냐.
음, 음, 네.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럼 여기에 무슨 종교적인 이런 것도
종교가 들어가면 훨씬 강력해집니다.
강력해진다.
예, 왜냐하면 무력감이나 불안감이 심한 사람이 강한 힘 앞에 취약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면 누가 와서 마술 같은 거 부리고 막 이러면 쇼한다고 생각하죠.
음,
오히려 이제 이성적인 판단에 기초해서 불신합니다.
그렇죠. 네, 네.
근데 이제 광신도 집단들 연구해 보면 이 사람들은 자아가 취약하고 불안감도 없고 무력감이 심하니까 그렇게 마술을 한번 보시면 다 넘어가요.
그렇죠. 네, 네, 네.
어, 강한 힘 앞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이게 이성적이냐 아니냐를 떠나서.
그래서 보통 불안감과 무력감 같은 게 심한 사람, 공포가 심한 사람들은 강한 힘을 제공해줬을 때 거의 광신도가 되는데요.
음. 네.
이 박 대통령의 심리가 그랬을 거라고 보고 최태민이 종교를 거기다 이용한 거죠.
음. 음.
그러자 더 강력하게 이 의존관계가 굳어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최태민과의 관계에 대한 설명을 쭉 들었는데, 그런데 세상을 떠난 지 한참 됐잖아요.
네네.
그 딸, 지금 뭐 최순실이 아니라 또 그 언니가 더 실세니 뭐니 이런 얘기도 막 나옵니다만, 어쨌든 그 최태민이 아닌 그 딸들과의 똑같은 그런 관계가 이어질 수 있나요?
그렇죠. 네, 네, 네. 이어져야만 하죠.
존재가 다른데?
왜 이어져야만 하냐면 박근혜 대통령의 기본 심리는 의존 대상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아, 누군가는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자기 혼자 힘, 혼자 힘으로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어져야 됩니다. 누구한텐가.
음.
근데 그게 이어지기 아주 쉬운 조건이었죠. 혈육관계에다가 뭐 종교적으로 뭐 후계자까지 됐으니까 얼굴도 그 최태민이 살아있을 때 보던 사이고 이러면 바, 넘어가기가 아주 쉽죠.
음, 음. 네. 예, 예. 음.
근데 일단 중요한 것은 박근혜 대통령이 의존 상대가 필요 없어지는 시점이 있는 그런 심리가 아니고 계속 누군가가 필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것도 다수는 아니고 극소수, 대인불신이 높으니까 그랬을 때 최태민이 사라지면 바로 누군가가 대체해줘야 됩니다.
예. 음. 그렇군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최순실 씨가 구속됐다. 이게 도저히 안 된다.
예.
어떤 식으로든.
예.
그러면 누군가 또 생겨야 됩니다.
어.
이걸 해줘야 됩니다. 이 역할을. 그게 안 됐을 때 저는 정신적으로 상당히 위험해질 거라고 예측했던 거죠.
소위 문고리 삼인방의 우병우 네. 수석까지 일단 다 청와대 보냈단 말이에요. 최순실 씨는 지금 검찰에 가 있고.
네. 네.
그럼 또, 또 누구한테 그걸 의지할 수 있을까요?
최순실 일가가 제공했던 만큼의 강력한 보호 능력, 그러니까 정신적인 지배 능력은 보여줄 수 없을 거라고 봅니다. 음. 즉 박근혜 대통령의 불안감이라든가 이런 거를 덜어내는 데서는 미흡하다는 거죠. 최씨 일가만큼은 못할 거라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때의 그 심리 상태, 불안정한 심리 상태가 어떤 결과를 유발할지 모르기 때문에 빨리 하야하고 정신감정도 받고 치료도 받고 좀 다른 사람도 좀 접촉을 하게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네.
즉 객관적인 전문, 예, 또 국민들.
일반적으로 이렇게 반드시 어떤 사람에게 의존해야만 하는 그런 유형의 심리를 갖고 있는 사람이 그 의존 상대가 사라지면 어떤 패턴을 보입니까?
네. 아주 두려워서 완전히 고립돼서 정신적으로 붕괴하는 경우가 있고요.
예.
그렇지 않으면 폭발합니다.
폭발해요.
예, 그러니까 제가 연산군을 예로 들었었는데, 일 년 육 개월 전에 분석할 때도 연산군이 마지막까지 의존 상대가 정희왕후였습니다.
음.
세조의 부인.
음.
그 분이 할머니인데 돌아가시자마자 사화를 엄청나게 일으키고 하여튼 수출입은 다 죽이는 식의 이제 광풍을 일으키는데요. 이 때문에 사실은 반장이 일어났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측근들도 아무도 안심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됩니다. 막 죽이니까.
어, 어허,
이걸 씨는 아직 상황 판단을 그렇게 정확하게 못한 상태인 것 같은데요. 들어왔을 때 이 표정이나 여러 가지 조치하는 걸 봤을 때 이 사안의 심각성을 아직 심각하게 모르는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최순실 씨의 심리 분석도 가능합니까?
아, 지금 그 자료가 너무 적, 적습니다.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최태민을 바로 이어받아 똑같은 패턴으로 박근혜 대통령과의 관계를 가지면서 박근혜 의존 상대였다라고 친다면 그런 식의 심리적으로 취약한 사람에게 접근해서 희대의 사기꾼 이런 표현 썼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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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자기에게 의존하게 만드는 그런 사람들의 어떤 패턴도 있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사기꾼인데요.
예.
일단 타인의 심리를 잘 읽습니다. 그 사람들이.
예.
그리고 사람, 상대방의 약한 고리에 필요한 걸 제공해 잘해주죠.
음.
그런 말도 잘해주고.
네.
그러니까 이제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제 그 사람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집니다.
음.
그러니까 다른 사람은 전혀 이해할 수 없는 자기의 내면의 약한 고리에 대해서 얘기를 꺼내주거나 위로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 박근혜 대통령이 어머니를 잃은 뒤에 그 얘기를 꺼냈다는 것 자체가 대단히 탁월한 이 <laughs> 심리적으로는 탁월한 실력이 있다는 거거든요.
예, 예. 음.
저는 사기꾼들이 한 측면에서는 인간을 이해하는 데서 상당히 놀라운 촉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근데 이 사십 년이 쭉 이어져 왔다는 것은 최순실 씨도 그 아버지와 비슷한 정도의 그런 역할을 충분히 할 만큼의 능력을 갖고 있을 것이다.
네. 그렇습니다. 컨트롤 능력이 있다는 거죠.
그런 거죠. 근데 그런, 그런 사기꾼적 패턴을 가진 사람들이 갑자기 이제 자기의 행동들이 막 문제가 되고 드러나기 시작하잖아요.
네. 네. 네.
그럴 때 어떤 반응을 보이는 겁니까?
음, 일단은 수습 가능하다고 믿고 무리수를, 무리수를 던질 수 있습니다.
어,
이, 이 사람들이 그 타인의 어떤 약점을 간파하고 그걸 능숙하게 다루는 데는 뛰어날지 몰라도 시국을 정세를 읽고 국제관계를 읽고 이런 능력은 없는 사람들이거든요.
네. 아, 그렇겠죠.
큰 판에 이 돌아가는 상황은 못 읽기 때문에 나름대로 자기들이 최선이라고 생각하는 수를 던지겠지만 그것이 더 많은 분노를 일으키거나 이제 무리수를 둬서 사태를 악화시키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흠.
그러고 나면 이제 거기서 이제 봉 찌겠죠.
음.
어, 패닉 상태. 더 이상 이게 안, 안 되는구나. 이거 뭔가 큰일 났구나.
음. 네.
그때서 그럴 겁니다.
예.
정신적으로 약간 붕괴하는 상태가 갈 겁니다. 근데 지금까지는 자기들의 그 얕은 수가 통할지도 모른다고 기대하고 있는 것 같아요. 흐름이.
음, 음,
그리고 그 끄나풀도 많은 것 같고요. 검찰이나 특히 국정원이나 거의 확실하게 장악한 것 같고, 그걸 믿고 지금 그런 것 같은데.
음, 네. 네. 근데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지금 돌아가는 모양새로 봐서는 도저히 짜놓은 시나리오나 각본으로 검찰 수사를 마무리해서는 안, 뭐, 도저히 가능성이 지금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안 되는 거죠. 네, 네.
검찰에 들어가서 그걸 느끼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런 정도의 판단력이 있으면 하길 바라죠. 과연 그럴까?
음, 네.
거기서 만약에 아니다 싶을 때 그 사람들이 어떻게 붕괴될지 모르죠.
거기서 그 검찰 내에서 붕괴된다는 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은 뭐가 있는 대로 다 털어놓는다?
털어놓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다 내려놓고 안 되는구나 싶어가지고 자포자기 상태에 빠진다든가, 무기력감에 빠진다든가.
어. 무기력으로 말도 아무것도 안 하고 뭐 이런 식이 될 수도 있다.
네, 그럴 수도 있죠.
네.
그리고 지난번 그 인터뷰나 이런 데서도 그 십팔 년 동안 은둔 생활하던 박근혜 대통령을 정계에 돌아오게 한 세력들이 범죄를 저지른 거다라는 주장을 하셨는데 이걸 범죄라고까지 표현하신 이유는 뭡니까?
네. 그, 그렇죠. 음, 저는 왜 그러냐면, 이제 국민들한테 정말로 대통령을 우리가 추천할 때는 믿고 따르는 지도자를 추천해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 대통령이 국민들한테 미치는 영향 같은 거를 우리가 예측하고선 추천하는 겁니다.
그렇죠. 물론이죠.
근데 정확, 좀 시-, 아, 심리학적으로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박근혜 대통령은 대통령을 일단 수행하려는 의지 자체가 별로 없는 사람이었고, 야망도 없던 사람이고, 그 다음에 능력이 안 됩니다.
음. 음, 음.
심리학적 측면에서도 안 되고 일반 사회적인 기준에서 봐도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자꾸 하라고 하라고 해서 한 거다?
깜냥이 안 되는 거죠. 근데 그걸 알았다는 거죠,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네.
알았으면 국가를 위해서는 그런 짓을 하면 안 되는 건데 자기들의 사욕을 위해서 소위 이제 섭정정치가 가능하다고 믿었을 테니까 시켰다는 건데, 이거는 심-, 완전한 범죄 아니겠습니까?
음.
이거는 국민을 상대로 한.
네. 그럼 그 사람들은 박근혜 대통령이 이런 상황이라고 하는 거를 알고 일부러 그걸 노리고 섭정을 하려고 이용한 거다.
당연하죠. 당연히. 네. 이용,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보신다.
네. 그래서 처음에는 아마 그 김기춘을 중심으로 한 이 수구 보수 세력과 최순실 일당이 아마 연합을 했을 겁니다.
어.
대통령 세우기 쪽에.
그래서 그건 뭐 아직 확인된 바는 없습니다만, 네.
네, 추측인데, 그러다가 이제 내부 분열로 조금씩 바뀌는 건데, 그게 이제 최순실 쪽으로 넘어가면서 심각한 국정농단이 이제 진행이 된 측면이 있다고 보는데, 어쨌든 주변에서 그 당시의 위-, 상황을 보면 사실 십 년의 민주정부가 이제 한국 사회에 섰던 거 아닙니까?
네. 예.
오랜 세월을 이제 거치고, 그리고 그 민주정부가 잘못한 게 많다 쳐도 더 나은 정부가 나왔어야지 옛날 유신시대로 돌아가서는 되는 건 아니었다라고 이제 생각하는데요.
네, 네.
이제 그걸 이제 돌리려고 했던 사람들이라고요. 역사의 시계를 거꾸로.
그리고 무엇보다도 뻔히 박근혜 대통령이 어떤 사람인지 알면서 했다는 게 중요한 거다.
그죠. 근데 그러면 자기들이 이길 수는 없었던 거죠.
그런 거죠.
그 시절에. 왜 이명박 대통령이 너무 인기를, 인기가 떨어졌고 정치를 못해서 국민들이 야, 안 되겠다, 저 사람도, 이렇게 해서 민심이 돌아섰던 시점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누구를 내세워도 이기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박근혜 대통령은 그 유신 시대의 어떤 향수를 불러일으키고 또 그 노인 세대와 심리적으로 유착, 그 결-, 애착 관계가 있습니다.
예, 예. 음.
왜냐하면 노인 세대가 어린 박근혜를 봤던 사람들이고 어머니를 잃은 장면, 아버지를 잃은 장면을 봤어요. 그래서 심리적으로 굉장한 유착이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냥 불쌍해하는 그런 마음이 있죠.
이거는 그렇죠. 네, 그거를 이성적으로 뭐 떼낼 수가 없습니다.
어.
그걸 한번 형성이 되면.
네, 네, 네.
그래서 노인 세대는 기본적으로 박근혜에 대해서 표를 줄 가능성이